아버지여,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시기를 원합니다. 내게 주신 자, 구원받을 우리를 이야기합니다. 그들도 나 있는 곳 어딘지 아세요? 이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과 친밀한 사랑의 그 영원전에 있었던 그 온 우주 만물의 센터입니다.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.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해주십시오. 믿음으로 이 은혜의 영역 안에 들어와 그 하나님의 영광의 그 사이클 여기에 들어가요. 어떤 자격으로 들어갑니까? 자녀의 자격으로 들어가요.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고 하는 게 죄사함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동일한 신분을 주신 거라고 그랬잖아요. 근데 그 신분을 주셔서 어떻게 해요? 그 사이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얼마나 영화롭게 하는지를 보면서 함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. 그런데 바깥에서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아들로, 하나님의 딸로, 자녀로 그 안에서 그 하나님의 영광, 아들의 영광, 그리고 그 사랑으로 어떻게 나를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이 내게로 흘러 들어오고, 우리 같은 죄인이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 이 안에서 오, 하나님의 백성으로 막 영원토록 찬양하는 이게 막 얼마나 기쁜지. 주님, 그들도 이 안에 들어와, 이 사랑 안에 들어와, 이 영광 안에 들어와, 이 친교 안에 들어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. 이것이 구원입니다.